감기가 심하게 걸린 토요일 매스몬스터 합동훈련 날입니다. 이날은 금요일 휴일이 껴있어서 참여하신 선수분들이 많이 없었는데요. 그래서 매스몬스터 헤드코치님에게 등운동 점검을 자세하게 받아볼 수 있었습니다. 운동 전 워낙 감기가 심하게 걸려서 부상 예방을 위해 컨디셔닝을 조금 길게 했습니다. 유산소로 예열도 하고 오늘 운동의 목적이 중상부 등을 타깃하는 날이라 저주파 마사지건 페이머슬로 길항근인 대흉근도 잘 풀어주면서 운동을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저주파건으로 근육에 전기적 자극을 주면 수축 반응이 강하게 일어나는 부분이 있는데, 이런 부분을 컨디셔닝하고 운동을 하면 주동근들은 자극이 조금 더 잘 느껴지는 경향이 있고, 반대로 길항근들은 운동에 방해가 되지 않게 부드러워지는 효과를 어느 정도 경험할 수 있습니다. 운동할 때 불편감이 있거나 자극을 잘 못 느끼시는 분들은 한 번쯤 사용해 보셔도 좋으실 거예요. 고정 댓글에 구매 링크도 첨부하겠습니다. 오늘 첫 번째 운동은 승모근 선피로 목적 rear delt machine으로 reverse fly 동작으로 시작했습니다. 흉추의 움직임과 견갑의 움직임을 모두 사용해서 중앙 승모근의 최대 수축과 최대 이완 구간을 적극적으로 활용하기 위해 진행했고요. 중량은 매우 가볍게 웜업으로 2세트 진행했습니다. 두 번째 운동은 뉴텍의 신형 케이블 머신인 오님으로 손잡이의 회전이 자동으로 동반되는 seated row machine으로 중부등 타겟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요즘 승모의 자극이 약간 새는 느낌이 있어서 헤드코치님이 운동 동작을 수정해 주셨습니다. 아무리 이론을 공부해도 실기는 확실히 누군가 봐줘야 발전이 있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는 오늘이었습니다. 컨디션이 굉장히 안 좋았지만 평소 습관을 조금만 잡아도 등에 박히는 자극이 달라지네요. 요즘 제일 주력으로 발전시키기 위해 노력하는 부위인 만큼 반복 횟수 한 개 한 개에 최대한 집중하면서 진행했습니다. 구독자분들에게 근육과 관절 움직임을 보여드리기 위해 상탈해서 운동 시작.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십시오. <laughs> 여러 각도에서 한번 보시고요. 다음 루틴도 뉴텍의 신형 엠토처 high row machine으로 등의 중하부 타겟 운동을 진행했습니다. 이 high row machine은 정말 최고의 등 운동 머신 중 하나라고 생각되는데 안 써보신 분들은 꼭 한 번씩 땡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손잡이 각도와 의자 세팅만 잘하시면 그냥 등에 박혀 들어갑니다. 굉장히 자극이 좋아서 요즘 제일 자주 사용하는 궤적의 머신이죠. Chest up을 확실하게 걸어 견갑을 쥐어짜면 자연스럽게 등 중하부에 박혀 들어가는 자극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가 이전에 가슴을 약간 튕기는 듯한 버릇이 있었는데 코치님이 이 부분을 잘 캐치해 주셔서 자극을 잘 잡을 수 있었습니다. 자극이 잘 안 들어온다면 영상처럼 수축 최하부에서 근육을 쥐어짤 때 속도를 약간 늦추는 squeeze를 가져가셔도 좋은 자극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의 마지막 루틴은 long pull 땡기듯이 땡겨버리는 long pull입니다.
견갑을 하강으로 깊숙이 넣는 형태가 아니라 견갑을 모으는 데 집중해서 의도적으로 광배근 하부보다 승모근과 광배근 상부 자극에 집중하는 방법으로 수행했습니다. Chest up이 아닌 의도적으로 척추를 살짝 구부린 상태에서 수행하면 승모근과 광배 상부 자극에 조금 더 효과적인 자극을 줄 수 있습니다. 대신 복압이 유지되지 않는다면 허리에 부담이 있을 수 있으니 코어 컨트롤이 잘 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며 등 근육의 볼륨을 원하시는 분들이라면 꼭 필수적으로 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지독한 감기로 오늘의 루틴은 이렇게 짧게 마무리했습니다.